안녕하세요, 석쌤입니다. 오늘은 전문대졸이 기사시험 보는 방법, 산업기사 시험이 아니라 기사시험을 볼 수 있는 방법이고, 특히나 이제 비전공자분들도 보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 한번 내가 기사시험에 좀 관심이 있다고 하시면은 좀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기술시험이 산업기사 기사인데, 이 시험들을 보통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주관을 해요. 기능사 시험도 있겠지만 등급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이런 순서가 있잖아요. 또 공기업에서는 가산점, 배점이 다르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기사가 없으면 지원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데는 이제 4년제만 지원하라? 이건 아니거든요. 원래 전문대생은 기사 시험을 치려면 보통 두 가지예요. 경력을 쌓거나 그쪽 관련된 내가 보려는 기사랑 관련된 경력을 쌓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이제 전공심화라 하는 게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공심화라 그래서 뭐 3년제면 1년, 2년제 같은 경우는 2년 추가해서 4년 동안 학교를 다니는 거예요. 그럼 그만큼 등록금도 내야 되고 시간도 더 들여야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효율을 따졌을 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이 복잡한 방법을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요. 이게 바로 학점은행제라는 건데요. 원래 학점은행제는 대학교를 대체하는 역할인데, 이게 산업기사나 기사에서도 먹혀요. 특히나 이제 전문대 졸업 같은 경우는 기사시험 보는데 약간 흔히 말하는 개꿀이에요. 시간도 좀 적게 걸리고 비용도 좀 적게 들고 하다 보니까 전문대 졸업하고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바로 기사를 보는 경우도 꽤 있어요. 2년제 졸업자분들부터 알려드리면 2년제 같은 경우는 최대 80학점을 끌고 올 수 있어요. 원래 전적대에서 학점은행제까지 80학점을 끌고 올 수 있는데, 이 80학점을 보유한 상태에서 추가로 26학점만 쌓으면은 기사 응시가 가능해요. 이 26학점을 쌓는 거는 뭐 학점은행제 수업을 들어도 되고, 아니면 다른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을 따도 되고, 독학사라는 시험도 있어요. 어떤 거를 선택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내 상황을 고려해서 비용이나 뭐 기간 같은 거 고려해서 준비할 수가 있겠죠. 기간을 최대한 단축하면은 4개월 만에도 가능해요. 그러면 졸업하고 4개월 뒤에 기사라는 거죠. 원래는 산업기사 따고 경력을 쌓아야 되는 기간들이 있는데 이걸 좀 스킵하는 과정인 거죠. 그리고 좋은 거는 내가 전적대에서 어떤 전공을 했던 상관이 없어요. 학점은행제를 어차피 다시 맞추는 거나 마찬가지고, 이걸 이제 제도적으로 이용하는 거라서 전적대 전공이 시험을 보려는 기사랑 무관하다 하더라도 학점을 못 쓰거나 하진 않아요. 다음으로는 3년제 졸업자분들인데요. 3년제 같은 경우는 120학점까지 끌고 올 수 있어요. 학점은행제로 기사 시험을 보는 조건이 106학점이에요. 120학점을 끌고 오면은 조건이 충족되잖아요. 근데 그래도 학점은행제를 거쳤다라는 걸 증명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의무 18학점이라 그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학점은행제 수업으로 들어도 되고 자격증으로 해도 되고 독학사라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2년제 졸업자랑 똑같이 내 상황에 맞춰서 기간이나 비용을 고려해서 선택을 하면 되겠죠. 최단기는 마찬가지로 4개월이에요. 그래서 3년제 졸업자도 졸업하고 4개월 이제 이수를 하고 바로 기사시험 보고 사기업을 지원하던 아니면 공기업을 지원하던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전공도 똑같이 상관없어요. 내가 3년제 이제 다닐 때 어떤 전공을 했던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분야를 완전히 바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는 큐넷에도 있어요. 한국산업인력공단 사이트에도 있는데, 사실 이거를 해석해가지고 어떻게 이수해야겠다 이런 개념을 잡기가 좀 어려워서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어요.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좀 더 자세하게 궁금한 거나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